하나개 해수욕장 도착했습니다. 우리 오늘 하나개 해수욕장 맨발 걷기를 이 버스 한 대를 대절을 해서 그래서 40명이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11시부터 2시 반까지 이 갯벌을 걸으면서 또 이 맨발 걷기에 각자가 이 좋아하는 시간을 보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우리 노태규 또 우리 <laughs> 교수님께서 제일 먼저 네. 예, 맨발 걷기 이렇게 하나개 오셨는데 예, 좋습니까?
<coughs> 좋습니다. 저는 노화 현상인지 이명 현상이 있는데 이 오늘 하나개 이 맨발 걷기로 해서 이 부분도 좀 치유가 되는지 앞으로 제 하나의 관심사입니다.
예, 예, 지켜봐 주십시오. 예, 이렇게 예, 한 분, 두 분이 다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이 하나개 해수욕장 오는 날씨가 상당히 좋아요. 우리 다들 오늘 행운을 안고 또 이렇게 갯벌을 걷게 되네요. 예, 한 분, 두 분 버스에서 내리는 시간 모습입니다. 예, 이 맨발을 하니까 우리가 꼭 원시에서 돌아온 사람 같아요. 예, 굉장히 이 맨발 하나의 신발을 벗었다 해서 기분이 이렇게 상당히 좋아지고 또한 자연으로 품으로 돌아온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예, 이와 같이 이 맨발을 다 하신 분들이 오늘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 걷기를 할 겁니다. 예. 예, 그리고 하나개 해수욕장 이 항상 오면은 예, 굉장히 좋은 환경이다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무이산, 예, 예, 그리고 오늘 예, 맨발 걷기 국민 본부 예, 부회장이신 안성문 선생님께서 주관하셔가지고 이렇게 많이 오셨습니다.
지금 나눠드릴게요, 밥을. 여기 주먹밥이니까 저기 바다 안에서.